고혈압 관리의 첫걸음, 가정측정편, 가정혈압 측정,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로 가장 정확한 혈압 수치를 확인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심뇌혈관 질환 예방과 예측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현재 복용하는 고혈압약이 효과적으로 혈압을 잘 조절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며 생활요법의 혈압 감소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혈압 측정 전 꼭 기억해주세요. 아침 저녁에 2분 간격으로 2번 측정. 화장실 다녀온 후 5분 쉬었다 측정. 식기 전 측정. 측정 전 30분 이내에 흡연 및 카페인 섭취를 하지 않도록 합니다. 편안한 장소에서 혈압 측정을 준비합니다. 혈압 측정 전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조용한 장소, 팔꿈치 높이의 테이블, 검증된 전자혈압계, 혈압 기록 수첩을 준비합니다. 5분간 안정을 취한 후 커프를 위팔 또는 심장 높이에 착용하여 측정합니다. 측정 시 등을 기대지 않거나 다리를 꼬고 앉아 측정하면 혈압이 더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자세로 측정합니다. 또 움직이거나 말을 하면 혈압이 높게 측정되거나 오류가 생길 수 있으므로 측정이 완료될 때까지 움직임과 말은 자제합니다. 측정이 완료되면 혈압 수치를 기록합니다. 수첩의 날짜, 시간, 수축기 혈압, 확장기 혈압, 맥박수를 기록합니다. 가정혈압 측정치로 의사와 상담을 하고 치료 효과와 혈압 조절 여부를 확인합니다. 오늘 배운 대로 가정에서 혈당 측정해봅시다.